우리가 드라이 하게 되면은 애들이 오랜 시간 있어야 되는데 룸드라이기 같은 경우에 안에 넣어놓으면 편안하게 털을 잘 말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문제는 이 안에 들어가서 말리는 동안에 보통 한 30분에서 40분 있잖아요. 길게는 1시간 정도 있는데 그 시간까지 아이들이 편안하게 잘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. 쓰는 애들은 잘 써. 근데 우리가 이게 적은 돈도 아니고 고가의 돈을 들여서 이거를 사놨더니 우리 아이가 들어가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아. 그러면 비싸게 주고 샀는데 쓰지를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. 퐁고 펫케어 그 룸 있잖아요. 이 안에서 차분하게 오랜 시간 기다릴 수 있도록 경험을 짧게 짧게 할 수 있는 기능도 있더라고요. 우리 선생님들 훈련소에서 룸드라이기가 필요해요?
필요하죠?
아, 진짜 필요해?
네.
아니, 룸드라이기가 확실히 편해?
편하죠.
편하죠?
오.
애들 적응만 잘 시켜놓으면 놓고 다른 일도 더 볼 수 있고 하니까.
이 사람이 반려견을 키우면서 너무 편해지면 안 되는데, 반려견을 키울 때 그게 있어요. 사람이 게을러지면 우리 아이는 불행해진다. 사람이 부지런하면 우리 아이는 행복해진다. 제 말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아니, 너무 편한 것만 추구하면 안 돼. 근데 우리 아이들한테 드라이기 바람 오랜 시간 써 있는 거는 참기가 힘들어. 그죠?
그렇죠.
그래서
반가워요. 퐁고입니다.
이제 들어가. 이렇게 들어갔는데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. 여기서 이제 우리가 훈련을 먼저 해줘야 돼요. crate 훈련하는 거죠. 이게 간식을 잘 먹는 애들 있잖아요. 들어가, 옳지, 기다려. 간식을 딱 던지면 들어가, 하우스. 있지, 기다려. 들어가, 하우스. 옳지. 들어가, 기다려. 앉아. 이렇게. 옳지, 이리 와. 애들이 기다려. 간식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하는 애들은 이렇게 안고 있다가 좀 이렇게 진정하잖아요. 진정하고 그러면 살짝 이렇게 넣어주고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주면서 이렇게 계속 쓰다듬어 주는 거야. 그럼 이렇게 훈련이 잘 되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리 와, 하우스. 기다려. 옳지. 옳지, 기다려. 이런 식으로 훈련을 딱 해주고 딱 닫아줘요. 기다려. 그러고서 우리가 이제 뭐를 해주냐면 여기 훈련 모드, 에어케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 훈련 모드라고 나와요. 모드로 훈련 모드로 딱 해주고 우리가 이제 작동을 딱 시켜주잖아요. 그러면 훈련 모드는 미지근한 바람이 강하게도 안 나오고 서서히 약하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왜? 얘한테 적응하기 위해서. 그럼 얘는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재밌게 있잖아요. 우리가 요거는 좋은 게 뭐냐면 이 안에 들어갔을 때 보상을 줘야 되지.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여기 뚜껑이 열려. 딱 좋아.
여기 이렇게 딱 넣어주는 거야. 아이고 잘했네. 그럼 얘가 이렇게 먹잖아. 이런 식으로 딱 넣어주면 얘네들이 아이고 잘했네. 그리고서 보상을 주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민감한 애들도요, 이 안에 들어가서 간식을 먹잖아요. 그럼 이 안이 편안하다라는 거고, 자기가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부정적인 기억보다는 긍정적인 기억을 가져간다는. 이렇게 훈련 모드가 지금 끝났어요. 끝났잖아요. 그러면 딱 나올 때도 딱 끝났으면 이렇게 딱 던져주면서 나와 먹어. 이렇게 좋아해야지. 도구는요, 우리 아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써야지만 필요한 도구다. 이렇게 수면 모드로 해놓잖아요. 수면 모드는 봐봐, 손 넣어봐.
오, 시원하네?
그지? 시원하지?
응.
수면 모드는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나와요. 얘네들은 사람보다 1도 정도 높잖아요. 그래서 조금 시원한 바람 나오면 애들이 되게 편안하게 잘 있더라. 산책할 때 살균수, 그 다음에 옷, 장난감, 그 전에 보여줬던 훈련 모드, 수면 모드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퐁고 이거 있잖아요. 펫케어 룸. 털 말릴 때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집안에서도 다양하게 crate, 휴식 공간 이걸로 써줘도 된다라는 거지. 저희가 보면은요, 암만 좋은 제품도요, 여러분이 잘 사용하지 못하면 이 좋은 제품이 아니고, 그리고 반려견 키우는 데 있어서 편리한 제품이라고 하지만 우리 아이가 사용하는 데 불편함이 있으면 암만 좋은 제품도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 퐁고 같은 경우에는 작은 부분까지도 이 아이들의 여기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다라는 거. 이런 거에서 봤을 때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믿고 한번 써보시고 안 좋으면 회사에 전화해서 <laughs> AS 해달라고 그래서. 우리 새싹이가 목욕 얼마나 좋아하는데. 얘는 요 안에 들어가서 되게 좋아해. 그리고 딱 이렇게 닫고, 그럼 맞추고 여기 시간을 맞추는 거야. 시간을 30분 딱. 그리고 온도는 적정 온도로 맞춰주면 돼요. 그러면 시작 탁 하면은.